자, 내가 시작했습니다. Started to spend time. 자, 내가 시간을 어, 보내기 어, 시작했습니다. 그 지역 같은 데서 시간을 보냈어요. 그럴 때 나는 시작했어요. 들었어요. 무엇을 들었냐면 이야기, 무엇에 대한 이야기죠? 이거 수달입니다. 수달. 바다 수달. 이게 sea otter, 이 수달. 이런 단어 몰라도 됩니다. 이것에 대한 이야기가 들었죠. 어, 요즘이죠. 요즘에, 요즘에, <clears throat> 야, 그, 있죠. 그 수달이라는, 수달이라는 것은, 어, so few and far between 되겠습니다. 드문 거예요. 드문. 희귀하다 뜻입니다. 드물고, 어, 희귀한 건 아니다라는 얘기죠. 드물고 희귀하지 않다는 얘기죠. 실제로 말이야, 나는 고백을 했을 때, 내가 고백했을 때, 나의 어, 평생의 꿈, 꿈 되겠습니다. 뭐냐면, 그게 뭐냐면, 어, 언젠가 어, 이 수달, 수달을 보는 게 나의 평생 꿈이라고 이제 고백을 했을 때 말이야. 사람들은 어, 나를 보고 놀렸어요. Laugh at은 뭐뭇을 놀리다 이런 뜻입니다. 뭐뭐를 보고 웃다는 뜻인데 나를 보고 웃었어요. 음, there are lots I was told along uh, out coast. 어, 어, lots 되게 많아. 나 I was told, 난 들었어. 난 들었는데 있어. 많이 있어. 어디에? 외부, 외, 저 바깥쪽에 해변, 해변을 따라서 엄청 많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엄청 많아, 얘가. 수달이, 바다 수달이 엄청 많은데 사람들한테 뭐라 그랬어? 야, 내 꿈은 말이야, 바다 수달을 보는 게 내 평생 꿈이야. 근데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 야, 그거 엄청나게 많이 있어, 바닷가에. 이렇게 얘기한 거야. 에, 드디어 이제 에, 나의 순간이 이제 오게 됐어요. 나는요, 어, 작은 보트에 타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 수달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들의 뭐야, 어두운 머리, 검은색 머리가 있었는데 그게 불, 불쑥 나오는 거죠. 나왔어요. Above 위로 나왔죠. 하얀색 물 위로 머리를, 검은색 머리가 쑥 튀어나왔어. 그죠? 음. 자, 그러면 이 물은 뭐냐? 이 물은 뭐냐면 파도가 뭐야? 부서지는 거죠. Crash up against. 그래서 어, 뭐뭇에 부딪혀서 부서지는 거야.
어, 바위로 된 해안선, 바위로 된 해안선에 부딪혀서 어, 부딪히는 파도가 있는 어, 바로 그 하얀색 물, 그 위로 수달이 머리를 쑥 내밀었던 거야. 수달은 가깝게 있진 않았어요. 그리고 어, 거친 파도가 힘들게 만들었어. 가짜 목적어네. To see, 진짜 목적어네. 보는 걸 힘들게 만들었어요. 그렇지만 그 순간에 난 알았지. 난 알았지. 뭐라 하냐면은 어, 꿈이라는 것이 come true, 실현되는 거죠. 그죠? 꿈이 실현됐다는 걸 알았지. 뭐 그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꿈을 실현시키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지. 그것은 reminder였습니다. That 이거는 기억나게 하는 것. 뭐 이런 정도로 보면 되겠어요. 기억나게 하는 것이었는데 어, 상황이라는 것은 바뀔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상황이라는 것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species can recover, 이게 종이죠, 종. 종들은 recover, 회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And that 뿅, 뿅, 뿅 병렬 구조네. 어, 그리고 내가 놓아주는 거야. 무엇을 놓아주다. 놓아줄 수 있다는 거죠. 걱정을. 누구에 대한 걱정이죠? 바다, 수달에 대한 근심이나 걱정을 놓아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 걱정은 도대체 뭐냐? 수달에 대한 걱정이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던 거죠. 안에. 언제부터? 내가 소녀였을 때부터 가지고 있던 걱정을 놓아줄 수 있다는 바로 그런 것들이 바로 나를 내가 생각, 나한테 들었던 생각이다 라는 얘기죠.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일, 이, 삼 번이라는 것이 바로 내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 있던 것이었다 라는 것이었죠. 어쨌건 수달이 엄청 많이 줄어들었나 봐. 그래서 어, 개체수가 적었는데 얘가 회복이 됐나 봐. 회복이 됐나 봐. 그죠? 그래서 옛날에 너무 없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제 회복이 됐다는 얘기죠. 수고하셨습니다.